이야, 뽀로로다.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개구쟁이 뽀로로. 눈 덮은 숲속 마을 꼬마 펭귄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뽀로로를 불러봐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뽀롱뽀롱 뽀롱뽀롱 뽀로로. <laughs> 뽀로로가 아파요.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라 라. 우와, 이게 다 뭐야?
이런, 집안이 온통 낙서투성이네요.
크롱, 크롱, 크롱! 이게 누구 짓이지? 크롱.
뽀로로는 크롱과 낙서를 지웠습니다.
어휴, 다 했다. 크롱, 이젠 낙서하지 마. 그래, 그래. 거기 못 서! 거기서!
크롱, 말한다. 어디 너? 어? 아니지. 그러다 어디 아파? 그럼 장난감 좀 치워줄래? 그럼. 어허. 그럼 물 줘. 그럼 기다려. 물. 고마워. 그럼. 아유, 많이 아파? 조금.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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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급차잖아.
크롱이 의사 선생님을 모시고 왔네요.
어쩌지? 난 괜찮아.
어디 한번 볼까요? 심장 박동이 약간 빠르네요. 자, 아 하고 입을 벌려보세요.
난 괜찮은데.
목도 좀 부은 것 같고.
정말 괜찮은.
잠깐만요. 일단 주사를 준비해 주세요.
네? 주사!
준비됐습니다.
아, 이걸 맞으면 나을 겁니다.
아이, 그럼 나 정말 괜찮다니까.
여기 누우세요.
아이고, 잠깐만. 화장실에 좀.
이런, 뽀로로가 주사를 맞게 생겼네요.
가벼운 증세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이 주사를 맞고 약만 먹으면.
도망가자!
오, 저기다!
도망가지 마세요! 나 하나도 안 아프다고요!
뽀로로, 앞으로는 절대 꾀병 부리지 마세요.
도와주고 싶어.
포비는 언제나 남을 도와주는 착한 친구입니다.
랄랄랄랄랄랄랄라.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
여긴 없네. 뭐야, 여기도 없잖아.
얘들아, <laughs>
포비구나. 들어와.
뭐 하는 거야?
크롱이 장난감 차를 저 위에 놓았다는데 안 보여서 찾는 중이야.
그래? 여기 놓았다고? 그렇다면, 찾았다!
오, 우와!
자, 여기 있어.
포비, 어떻게 찾은 거야?
그야 간단해. 장난감 차를 이 책 위에 놓았기 때문에 차가 이쪽으로 굴러떨어진 거야. 그런데 크롱은 이쪽으로 떨어진 걸 몰랐던 거지.
우와, 포비 대단하다.
아이, 뭘. <laughs>
포비 정말 대단해요. 그뿐만이 아니랍니다.
왜 그래, 루피야?
열심히 물을 주는데도 선인장이 죽어가고 있어. 어떡하지?
어디 봐. 아직 괜찮아. 선인장은 햇볕이 잘 드는데 놓아야 해. 물은 한 달에 한 번만 주면 돼. 너무 많이 주면 오히려 선인장이 죽을 수도 있어.
정말? 우와! 정말 선인장이 다시 살아났어. 고마워, 포비.
포비는 정말 척척 박사예요.
에이, 뭘. <laughs>
그게 다가 아니랍니다.
해리, 좋은 생각이 있어. <laughs>
벤저리 내가 나를 찾아왔노라.
어쨌든 해리도 마음껏 노래할 수 있게 됐군요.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답니다.
에디야,
어? 포비구나. 어서 와.
로봇을 만들고 있구나.
거의 다 했어. 잠깐만 기다려.
내가 도와줄까?
괜찮아. 다 했는데 뭐.
응? 어, 응? 연결이 안 됐네.
포비도 가끔은 실수를 한답니다.
으차. 좋았어.
나뭇가지 걸려버렸네.
내가 가져올게.
어?
포비는 패티를 돕고 싶었어요.
여기 있다.
하지만 나무에 올라가는 건 정말 위험하답니다.
포비야! 놀러 왔어.
어서 들어와, 얘들아.
뭐하고 있었어?
친구보다 졸았구나.
친구들은 그런 포비를 너무 사랑한답니다.
케이크 한 조각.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 뽀로로 뽀로로. 응? 아무도 없나? 어? <laughs> 뽀로로.
뭐야?
<laughs> 놀라긴.
루피 왔구나.
어? 크롱은 안 보이네.
놀이터에 갔어. 아유, 그런데 웬일이야.
케이크 좀 먹어보라고.
우와, 맛있겠다.
한 조각은 크롱 오면 전해줘.
알았어.
다른 애들한테도 나눠줘야 하니까 난 그만 가볼게.
잘 가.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맛있는 케이크 먹고 싶어 하고 꼬마 펭귄이 말했습니다. 맛있는 케이크? 맛있는 냄새. 내 건 먹어도 괜찮겠지. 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뽀로로는 케이크를 더 먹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저건 크롱 건데.
살짝 먹어버리면 크롱은 아무것도 모르겠지.
뽀로로, 이제 있었구나. 어?
에디 왔구나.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래도 뭘 감추고 있는 것 같은데. 뽀로로, 나 따라해봐. 치즈.
치즈.
만세!
만세!
케이크다. 맛있는 건 나눠 먹어야지.
그래.
와, 맛있다. 아, 참. 오늘 친구들이 포비네 집에 모여서 놀기로 했어. 너도 크롱하고 같이 와.
그래, 알았어.
난 그만 갈게.
잘 가. 아유.
크롱!
크롱이다.
에디가 크롱에게 케이크 얘기를 하면 어떡하죠?
크롱 왔구나.
크롱!
책 보고 있어.
크롱?
아유, 이게 왜 여기냐?
포비 집 가자.
포비 집에 가자고?
그럼 내가 준 케이크 맛 어땠어?
크롱 케이크.
아, 그게.
뽀로로, 크롱한테 케이크 안 줬어?
뽀로로는 포비의 집에 가면 크롱의 케이크를 먹어버린 게 들켜버릴까봐 불안했어요.
안 돼! 크롱! 우리 낚시하러 가자. 포비 집에 가는 것보다 재미있을 거야. <laughs>
크롱? 크롱? 왜 그래?
그야 이렇게 가면 더 재밌잖아.
얘들아!
여기서 뭐해? 다들 포비네 집에서 모이기로 했잖아. 우리는 낚시하러 가. 아, 낚시가 더 재밌을 것 같아서. 그치?
그럼.
낚시? 우린 그만 갈게.
크롱, 빨리 가자.
뽀로로하고 크롱이 낚시하러 갔다고?
갑자기 무슨 낚시?
무슨 일이 있나?
낚시가 더 재밌을 것 같다던데?
뽀로로는 불안해서 포비의 집에 가지 못하고 낚시터에 왔지만 친구들이 없으니까 하나도 재미가 없었어요.
안녕. 우와, 루피다. 고기 많이 잡았어?
뽀로로, 아까.
잠깐만. 크롱, 실은 아까 루피가 넣어주라고 한 케이크 내가 다 먹어버렸어.
뽀로로다! 너무 맛있어 보여서.
결국 크롱의 케이크를 몰래 먹은 게 들통나고 말았군요. 뽀로로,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러지 마세요.
요리사 로봇!
아기 돼지가 숲속에서 늑대를 만났어. 맛있게 생긴 아기 돼지다 하고 늑대가 말했어. 놀란 아기 돼지는 정신없이 도망쳤어.
얘들아, 이것 좀 먹어봐. 너희들을 위해서 특별히 만든 거야. 우와, 잘 먹을게.
그래서 어떻게 됐어?
아이고, 아기 돼지.
왜? 맛이 이상해? 어디?
그만 갈게.
잘 가.
패티가 왠지 힘이 없어 보여요.
패티가 쿠키 때문에 많이 실망했나 봐.
그래, 그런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아, 그럼 되겠다. 나 먼저 갈게.
에디야! 뭐 하는 거야?
들어와.
그건 뭐야?
패티를 위해서 만든 요리사 로봇이야.
와, 요리사 로봇?
요리사 로봇? 그럼 얘가 요리를 한다는 거야?
<laughs> 그렇다니까. 자, 봐.
초콜릿 쿠키를 만들어 오겠습니다.
이제 요리 걱정은 안 해도 될 거야.
요리가 제일 좋아.
정말 잘 만들 수 있을까?
염려 마. 자,
접시가 깨졌네.
<laughs> 로봇도 가끔 실수할 때가.
초콜릿 쿠키가 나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나도 먹어보자.
맛있어?
정말 맛있네.
그렇다니까.
로봇이 만든 쿠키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쿠키는 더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또 왔네.
맛있게 드세요. 초콜릿 쿠키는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난 이제 그만 먹고 싶은데.
안 됩니다. 맛있게 다 먹어야 됩니다. 아, 내가 만든 쿠키를 다 먹어야 합니다.
도망가자. 어떻게 된 거야? 그게 양을 조절하는 장치를 깜빡하고 못 만들었어.
뭐야? 그렇다면
초콜릿 쿠키를 드셔야 합니다. 초콜릿 쿠키를 드세요.
친구들은 로봇을 피해서 산으로 도망쳤습니다.
쿠키를 드셔야 합니다. 초콜릿 쿠키를 드세요.
노는 게 제일 좋.
드래곤, 오랜만이야.
반가워, 친구들아.
미안한데 우리 좀 도와줄래?
내가 도울 일이 있다면 뭐든지 얘기해. 어?
제가 만든 쿠키 좀 먹어줬으면 좋겠어.
그런 거라면 문제 없지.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쿠키구나. 우와, 맛있다. 너도 맛있게 생겼는데.
전 음식이 아닙니다.
그럼 공놀이는 할 줄 아니?
드래곤, 우린 그만 가볼게.
금방 돌아가는구나. 하지만 괜찮아. 새로운 친구가 생겼으니까.
미안해, 패티. 난 널 도와주려고 한 건데.
아니야, 고마워, 에디. 하지만 요리는 내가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런데 로봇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고, 초콜릿 쿠키. 난 요리사 로봇인데.
뽀로로와 즐겁게 노래해요. 랄랄랄랄랄랄라 라라라라.
루피와 신나게 춤을 춰봐요. 쿵쿵짝짝 쿵쿵짝 쿵쿵짝짝
크롱과 춤추며 노래해요.
쿵쿵짝짝 쿵쿵짝 라라라라.
즐겁게 노래 부르고 신나게 춤춰요.
즐겁고 신나게 우리 친구 라라라라라 사이좋은 친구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